안녕하세요. 충진회 대표입니다. 애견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2025년 8월 23일 토요일입니다. 한 주간 애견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. 이게 <coughs> 제가 모루를 좀 이렇게 심었는데요. 모루가 또 수확해서 모루주를 담그면 또 좋더라고요. 여기는 제가 전에 아로니아 농사를 했는데요. 아로니아 오늘 수확하고 이렇게 전지 작업을 했습니다. 이 아로니아는 버릴 게 없다 하는데 한참 우리나라에 아로니아가 인기를 누릴 때 잎을 차로도 먹고 또 이 나뭇가지를 삶아서 뭐 백숙 같은 데 넣으면은 참 좋다. 그래서 많이 식용으로 약용으로 활용도 했고요. 그 아로니아 열매가 안토시안이 풍부해서 뭐 블루베리의 왕이다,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요. 뭐 아로니아 농사할 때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면은 이제 아로니아 팔아먹으려고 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여러분께서 또 이해하실 수 있겠는데, 저는 이제 아로니아를 뭐 농사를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제가 복용하려고 여기 한 10주, 그 다음에 저쪽에 한 10주 해갖고 한 20주 해갖고 형제들 나눠 먹고 저도 먹고 이렇게 하는데요. 정말 저는 제가 생사를 왔다 갔다 하던 어려운 건강이 참 안 좋은 시기에 저는 진짜 거짓말 아니고 이 아로니아를 먹고 건강을 되찾았다. 뭐 그래서 제가 이 아로니아의 농촌에서 재배를 했었는데요.
우리나라는 뭐 불같은 민족이다, 확 타오르고 금방 꺼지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제가 아로니아 전문 매장 하면서 그때 당시 이제 병원 원장님이라든가 이런 분들, 단골분들이 저한테 지금도 전화를 오셔서 아로니아를 찾습니다. 이제 이거 워낙 그 경제적인 수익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사과로 전향을 했고요. 근데 진짜 아로니아 여러분들 뭐 암투병을 하신다거나 상해를 입어서 몸에 안 좋은 피가 몸에 있다거나 연세가 이제 한 50 이상 넘으시는 분들, 혈관에 이제 안 좋은 그 찌꺼기 피들, 응고된 피들이 혈관을 막고 있는 그런 경우, 이제 50세 이상 된 분들은 아로니아를 정말 복용 하시라고 저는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요. 우리 이제 나이 먹으면 이제 노안이 오죠. 노안이 오는데 저도 이제 안경을 쓰는데 아무래도 이제 그 각막으로 가는 혈관들이 아주 미세하다 보니까 그쪽으로 이제 혈액을 통해서 영양 공급을 해야 되는데 영양 공급이 안 되니까 이제 자꾸 노안이 더 빠른 속도로 이렇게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아로니아를 복용하고 굉장히 그 몸이 가벼워졌다. 예, 몸이 정상적으로 이렇게 돌아오는 것, 그 다음에 시력이 회복되는 것, 이런 것들 제가 많이 느끼고 있고요. 그래서 이제 이 아로니아가 맛이 워낙 없기 때문에 복용을 회피하는 것입니다. 이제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꿀에 효소를 담궈서 생수하고 이렇게 타먹는데요. 그게 가장 복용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. 또 우유하고 과일하고 이렇게 갈아서 혼합해서 먹어도 좋고요. 제가 몸이 한참 안 좋을 때는 하루에 한 네다섯 송이씩 그냥 씹어 먹었는데, 그건 뭐 혓바닥에 비비 꼬이죠. 예, 그 떫은 감을 먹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, 확실히 이제 그 건강에는 좋으니까 몸이 안 좋으신 분들, 내가 필요에 의해서 하신 분들은 아로니아입니다. 아로니아. 빛나.
아, 뭐, 아, 뭐, 아, 뭐. <laughs> 아, 빛나가 옛날에 제가 아로니아 농사할 때, 태백이, 백두, 뭐, 이 아이들, 임신해서 이제 제가 아로니아를 주니까 잘 받아 먹더라고요. 그래서 아주 좋은 아이들을 낳는지 모르겠는데, 예, 개도 안 먹는 아로니아. <laughs> 하여튼 여러분들, 이제 몸이 안 좋으시거나 건강을 챙기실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아로니아 꾸준하게 드시길 추천드립니다. 이제 빛나 딸, 진이, 자견, 황구 수컷, 백구 수컷 두 마리가 있는데요. 이제 분양이 안 된 관계로, 제가 이 두 마리는 제가 책임지고, 이제 다음으로 앞으로는 꼭 필요한 분이 계시지 않으면은 이제 아예 교배를 안 하려고 이렇게 마음을 먹었습니다. 요 이제 황구는 이름을 진황이라고 줬고요. 우리 백구는 미르라고 줬습니다. 미르. 예, 미르라고 줬는데, 미르가 이제 한국말로 용이거든요. 용. 그래서 이제 미르라고 줬고, 저쪽에는 이제 진황이라고 줬습니다. 진수야, 일로와. 진수. 아, 참 시간이 좀 빠른 것 같기도 하고, 예. 근데 요즘 날씨가 지금 이제 참 이제 가을의 문턱에 접어들었는데 더위가 꺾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조금 찬바람은 바람이 좀 선선해진 거는 느끼는데 아직까지 너무 더운 것 같습니다. 한낮에는 폭염주의보가 지속되는데요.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시고, 예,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. 충진회 유튜브 좋아요, 구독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. 우리 민족의 반려견 천연기념물 53호 진돗개를 혈통 보존하고 육성하기 위한 여러분들의 협조가 필요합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